안녕하세요. 쫄지마 관계법규 이경철 강사입니다. 알면 쓸모있는 법규 용어알기입니다. 어, 도시정비법입니다. 어, 도시정비법은 우리가 공인중개사에서도 어, 나오는 내용이기 때문에 어, 법규 용어 알기에다가 이제 올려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도 한번 들어보고, 아, 정비법이 이런 내용들이 좀 중요한 내용이구나라고 여러분들이 좀 확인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법규 용어 알기 도시정비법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입니다. 그죠? 말 그대로 짧게 보면 정비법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자, 우리는 이 달동네라는 것을 이렇게 아파트를 만드는 것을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단독주택가를 바로 이렇게 어, 아파트를 만드는 것을 재개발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아파트 단지가 있죠. 자, 그래서 아파트 단지를 갖다가 이렇게 아파트를 만드는 것을 우리는 재건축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 달동네는요, 길도 안 좋고 집도 아주 안 좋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단독주택가는 집이나 길 괜찮아요. 근데 공동주택을 만들기 위해서 없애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뭔가 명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자, 길 안 좋다. 길이 너무 좁다는 거죠. 그리고 집이 따닥따닥 붙어있다. 그래서 안 좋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밀집되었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어, 아파트는 길은 좋죠. 근데 집이 문제지. 곧 무너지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재건축이라는 게 나오게 된다. 그래서 유일하게 여기에서 건물이 무너질 때 집을 짓는 것은 재건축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재건축 진단이라는 말이 재건축에서 유일하게 나오는 거고요. 또 이곳에 보시면은요, 어, 아파트라는 것은 땅을 내놓는 게 아니라 집을 내놓으면 땅도 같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는 건물주가 있지 땅 주인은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달동네나 단독주택가와 관련되어 있는 부분에서는요, 어, 땅 주인이나 건물 주인이라는 게 나타나게 될 겁니다. 근데 달동네는 대부분 무허가로 많이 살아요. 그러다 보니까 땅 주인도 없고 건물 주인도 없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러면 그 주변 땅, 달동네만 가지고는 우리가 사업을 하기 어려우니까 그 달동네 주변을 가지고 또 같이 사업을 하는데 그 주변에는 땅 주인이나 건물 주인이 존재를 한다는 겁니다. 그럼 땅 주인이나 건물 주인이 존재를 한다면 그때 땅 주인도 아니고 건물 주인도 아니고 갑구가 아닌 을구에 올라온 사람이 있죠. 지상권자도 포함된다. 이들을 토지 등 소유자라고 부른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달동네는 어, 주인이 없으니까 조합이 결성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단독주택가나 아파트는 주인이 있기 때문에 조합이 결성됩니다. 그래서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조합이 없고요. 재개발과 재건축에만 조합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정비구역입니다. 정비사업을 계획적으로 시행하기 위하여 지정 고시된 구역을 우리는 정비구역이라고 부릅니다. 정비사업은 주거환경 개선사업, 재개발사업, 재건축사업, 도시재생사업하고 나왔는데요. 자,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죠. 도시재생사업은 없습니다. 그렇죠? 주거환경 개선사업, 재개발사업, 재건축사업 세 개 사업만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주거환경 개선사업은 달동네 지역입니다. 그래서 주거환경 정비 및 개량, 기반시설은요, 길은 극히 열악합니다. 아주 안 좋다는 거죠. 그리고 노후 불량 건축물은 과도하게 밀집되어 있는 것, 이것을 주거환경 개선 사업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재개발은요, 어, 길도 안 좋고 집도 안 좋긴 안 좋은데, 자, 길은 그냥 열악한 거예요. 주거환경 개선도 달동네보다는 좀 낫죠. 그리고 집은 밀집되어 있다는 겁니다. 여기도 달동네보다는 좀 낫다. 달동네는 아주 안 좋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재건축은요, 어, 길은 좋습니다. 양호합니다. 근데 집이 문제죠. 집이 밀집되어 있다. 그러니까 집이 안 좋다는 말은 밀집이라는 말을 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극과, 재개발은 열밀, 재건축은 양밀. 그래서 이렇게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 나오면 이렇게 양호나 이렇게 나오면 안 된다는 거죠. 극히 열악, 과도 밀집 이렇게 나와줘야 되겠죠. 양밀은요, 재건축에서 나와야 되겠죠. 자, 노후불량 건축물은요, 사십 년 사용한 것으로서 보강 비용이 신축 비용보다 더 비싼 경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서비스 센터에 갔는데 차라리 사세요. 그게 더 나아요. 그죠? 그런 경우가 바로 노후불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십 년에서 삼십 년 이하인데 시도 조례로 정해서 이렇게 할 수도 있다. 그래서 재건축은 꼭 사십 년이 넘지 않더라도 재건축은 허용된다는 겁니다. 건축물이 훼손되거나 일부가 아닌 전부가 멸실되어 붕괴, 그 밖에 안전사고의 우려가 있는 노후 불량 건축물에 해당한다 그랬는데 일부가 멸실되더라도 역시 노후 불량 건축물 해당합니다. 그래서 전부까지 되는 건 아니에요. 자, 정비 기반시설은요, 어, 우리가 소위 말하는 우리 아파트 단지에 꼭 있어야 될 시설들, 기반시설로서 도로, 상하수도, 공원, 공영주차장, 광장, 지역 난방시설인데 대부분 이 공원이나 공영주차장이나 광장 이것을 여러분들이 공동이용시설로 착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비교 좀 잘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광주공원은 정비기반시설이라는 거.
자, 그 다음에 공동이용시설은요, 주민이 공동으로 이용하는 시설입니다. 마을회관, 공동작업단, 탁아소, 어린이집 경로당. 그래서 우리가 여기 탁아소나 어린이집 경로당은 노유자 시설이라고 부릅니다. 유치원은 교육적 시설이기 때문에 공동이용시설에 해당하지 않는다. 모든 사람들이 다 사용하는 건 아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유치원은 주민이 공동으로 사용하는 시설 아니라는 거, 그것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자, 사업 시행자는 정비사업을 시행하는 자입니다. 조합이 있는데요. 주거환경 개선 사업에는 조합이 나오지 않는다는 것. 자, 토지 등 소유자 있었죠? 자, 토지 등 소유자에서 주거환경 개선이나 재개발은 토지 소유자, 건축물 소유자, 지상권자가 있지만 재건축인 경우에는 건축물 소유자가 곧 토지도 포함시킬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지상권자가 나오지 않는다는 것, 요거 주의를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토지주택공사 등 하고 나오면은요, 한국토지주택공사하고 지방공사를 합쳐서 토지주택공사 등 이렇게 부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재건축에는 지상권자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재건축 사업에 있어 토지 등 소유자는 정비구역 안에 있는 토지 또는 건축물의 소유자, 지상권자. 자, 재건축이 나오면 지상권자는 나오지 않는다. 요걸 꼭 주의하시면 되겠죠. 재건축 진단이 나오는데요. 어, 건물이 무너져 안전위험에 영향을 주는지 전문기관에서 판단하는 건데, 이건 당연히 재건축에만 활용되는 거고, 항상 분수 나오면 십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재건축 진단 나오면 그냥 십분의 일 이렇게만 좀 기억을 해 두셔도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십이 번의 관리처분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헌 건축물 내놓고 새 건축물로 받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 도시개발법 입체환지와의 이제 비교를 좀 해두시면 되는데요. 어, 우리가 입체환지와 관련돼서는 땅 내놓고 가져가면 환지라 그랬잖아. 근데 건축물 내놓으면은 관리처분 이렇게 그냥 기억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우리는 정비법까지 다 확인을 해 봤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안녕!